사춘기 아이가 부모 말을 무시하는 진짜 이유와 스스로 움직이게 하는 대화법 세 가지. 하지 마. 이 말 오늘도 몇 번 하셨나요? 숙제하지 마라, 휴대폰 그만해라, 말대꾸하지 마라. 그런데 이상하죠? 말할수록 아이는 더 멀어지고 더 움직이지 않습니다. 사춘기 아이는 지시보다 존중에 반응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이를 멈추게 하는 말 대신 아이를 움직이게 하는 긍정적인 지시 방법 세 가지를 나눕니다. 첫 번째, 하지마 대신 이렇게 해볼래? 게임 그만해 대신 십 분만 더 하고 나서 씻고 나오자. 아이에게 선택지를 주면 통제받는 느낌이 줄어듭니다. 사춘기 아이는 명령이 아니라 협의에 움직입니다. 두 번째, 문제 행동 대신 기대 행동을 말하세요. 왜 그렇게 질질 끌어가 아니라 지금 시작하면 삼십 분 안에 끝낼 수 있어. 아이의 뇌는 부정어보다 구체적인 행동 지시에 더 잘 반응합니다. 세 번째, 결과가 아니라 방향을 말해주세요. 이래서 너는 안 돼 대신 지금 방향만 조금 바꾸면 충분히 잘할 수 있어. 아이들은 평가보다 가능성의 언어에 다시 일어섭니다. 부모의 말은 아이의 내면에 남습니다. 오늘 던진 한마디가 아이의 하루가 되고 아이의 미래가 됩니다. 지금 힘든 부모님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. 혼자 버티지 않아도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아이와 부모의 관계를 다시 잇는 작은 응원이 됩니다. 엄마의 숨결, 오늘도 함께하겠습니다.